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드디어 제가 백신 이 차를 맞으려고 왔어요. 저번 백신 후기 영상에서 제가 일 끝나자마자 바로 너무 그 초췌한 모습을 보여드린 게 <laughs> 아닌가 싶어서 뭐 오늘도 초췌하긴 한데 그래도 정말 바닥에 바닥은 보여드리지 않기 위해 살짝 노력을 했는데 어쨌든 일찍 들어가서 한번 기다려보고 백신을 맞고 오겠습니다. 불과 삼 주 전에 전에 일 차 백신 맞으러 왔을 때는 엄청 추웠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 너무 날씨가 좋아요. 어, 전에는 저기 홀 밑에서 했는데 음, 이 층도 있는지 몰랐어. 어, 전이랑은 시스템이 또 좀 바뀐 것 같아요. 전에는 그런 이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다 체크인을 직접 거쳐서 가야 되나 봐요. 다시 이렇게 전에 왔던 곳으로 내려왔어요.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Just relax your arm.
Okay.
Lift it up high.
<laughs>
All done.
Thank you. <laughs>
If you have any side effects you want to treat, you can take some Advil or Tylenol.
Okay. Like right away?
Sore arm, no, just wait and see if you need it.
Okay.
If you don't need it, don't take it, okay?
Okay. Okay.
All right, you're gonna walk to the window, turn left, ten minutes in our waiting area, and then you're free to go.
Thank you. Thank you. 드디어 이 차 백신까지 다 맞고 나왔고요. 어, 건물 안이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얼굴이 너무 시뻘개졌어요. 아직까지는 딱히 큰 증상은 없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좀 다들 많이 아프다고 해서 무서워가지고 어떤 증상이 나타날지 몰라서 가서 이제 좀 편안하게 쉬려고요. 지금은 제가 화이자 이 차 백신을 맞은 지 삼 일째 되는 날인데요. 제가 금요일날 이 차 백신을 맞았는데 이제 집에 와가지고 그날은 거의 계속 잤어요. <laughs> 다섯 시간 반을 낮잠을 자고 저녁을 먹고 다시 또 자고 이 일째 되는 날에도 잠을 엄청 많이 잤어요. 첫째 날 맞고 나서 그날 밤부터 좀 몸살 오기 전에 살짝 조금 으슬으슬하고 미열이 좀 오르면서 몸이 좀 붕붕 뜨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이튿날까지도 계속 그렇게 하루 종일 좀 지속이 됐었어요. 그리고 되게 많이 피곤했었거든요. 그래서 둘째 날에도 잠을 엄청 많이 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셋째 날이 됐는데 오늘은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laughs> 오늘 일어나서는 몸도 되게 가벼웠고 컨디션도 다 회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후기 영상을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사실 이 차 백신을 맞고 나서는 좀 증상이 심하게 나타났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저도. 근데 그런 걱정이 무색할 만큼 미열이나 피곤함 이런 건 좀 있었지만 그런 큰 증상 없이 너무 잘 회복이 돼서 <laughs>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일 차 때랑 비교해서 조금 더 나아진 점이 뭐냐면, 제가 그 일 차 후기 영상에서도 주사 맞고 나서 팔 운동을 많이 하면 팔 아픈 게 좀 많이 나아진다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차 맞고 나서는 주사를 맞자마자 혹시나 어떤 증상이 나타날지에 대비해서 옆쪽에 기다리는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 안내해 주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주사 맞자마자 바로 지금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는 십 분 동안에 팔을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 훨씬 덜 아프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계속 팔을 움직여줬거든요. 그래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렇게 운전하면서 팔 이렇게 <laughs> 움직이면서 <laughs> 계속 왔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오히려 일 차 맞았을 때보다도 팔이 훨씬 덜 아파요. 그래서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주사를 맞자마자 팔 운동을 열심히 하면 팔이 덜 아파질 수 있다라는 거. <laughs> 나머지 부작용은 저한테는 정말 다행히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저의 화이자 이 차 백신 후기 영상은 끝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오늘의 추천곡 빼놓을 수 없겠죠. 이렇게 굉장히 드라이브 하면서도 또 어떤 상황에서든 그루브를 타면서 <laughs> 신나게 들을 수 있는 맥스의 Acid Dreams라는 노래예요. 요거 저는 주로 출퇴근길에 조금 텐션을 높이고자 할 때 많이 듣거든요. 혹은 <laughs> 일할 때 중간에도 살짝 스트레스가 조금 밀려온다 싶을 때 <laughs> 텐션을 높이는 용으로 이 노래를 자주 들어요. <laughs> 그래서 이 노래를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를 보내셨길, 혹은 좋은 하루를 보내시길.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